삼구이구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입니다. 종목은 위메이드이고요. 매수가가 육만 이천 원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, 앞으로 전망 부탁드린다라는 내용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위메이드 어, 일단 오늘 종가가 사만 구천삼백 원으로 끝이 났습니다. 삼월 달, 어, 이월 달에 육만 사천이백 원까지 반등이 좀 나왔다가 다시 좀 오만 원대 아래로 조정을 받은 구간이고요. 어, 위믹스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습니다. 또 상장 폐지가 됐다가 이제는 싱가포르에 또 상장이 새롭게 되면서 또 주가의 움직임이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전문가님, 위메이드는 앞으로 전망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?
지금에서는 사실 그 저는 코인 쪽은 사실 제가 계속 안 좋다고 얘기했던 사람 중에 이제 욕도 많이 먹고 했는데 결국엔 제 예상대로 됐고, 그 비트코인이나 이쪽은 사실 어찌 보면은 아직은 과도기 형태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, 네.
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는 그 정부 쪽에 제도권으로 들어올 필요가 있는데 이게 음 방송에서 언급하기는 좀 그런데 관리 주체가 좀 좀 어, 심한 말을 하기가 그래서 참는데 이게 좀 애매합니다.
아, 음, 음, 어, 네.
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그 저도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제도권으로 들어오면 좀 안정화가 되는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코인은 이제 그 잔액과 항상 이쪽에서 관리 주체에서 원하는 거는 락이 걸려있는 코인 개수와 여러 가지 뭘 봅니다.
아, 그런가요? 음, 음, 아, 네.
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분명히 위메이드도 잔액을 못 맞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얘기한 건 아니고 이제 해외에 상장한 건 이제 축하할 일인데 국내에는 아직 상장 못했고, 그리고 위메이드가 일 분기 때 흑자 전환이 된다면은 저는 그래도 좀 상승은 나올 거로 보고 있고요.
아, 네.
사실 위메이드는 게임 회사입니다. 그래서 사월 이십칠일 날 지금 나오는 엠엠알피지 쪽에 나이, 나이트 크로운가 그게 이제 서비스가 들어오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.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 뭐 큰 그림상에서 위치로 보시게 되면 육만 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가 이 종목이 장기로 내려오다가 한번 급등이 나왔던 자리고요.
네.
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이백사십 선이 안착이 안 되기 때문에 오만 오천 원이 넘어가면 가격대로 보시게 되면은 좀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. 시청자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불확실성이 계속 따라다니기 때문에 코인보다는 게임 인기를 얻어서 만약에 급등하게 되면 저는 이제 최종 목표가는 육만 칠천 원 정도로 잡아드리겠습니다.
음,
왜냐하면 코인이 일단 국내권은 해결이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걸 뭐 싱가포르에 상장한다고 해서 바로 풀어줄 것도 아니고 대신에 이 분기 때 실적이 좋게 나오면 이 종목이 뭐 팔만 원, 구만 원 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에 이십칠일 날 출시하는 게임이 뭐 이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향후 실적도 또 갈릴 수도 있으니까 어, 위로 올라갔을 때 오만 오천 원 돌파하면 최종 목표가 육만 칠천 원으로 보시고요. 하단으로 내려가게 되면 현재 구간에서는 사만 원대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사만 삼천 원이 이탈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또 박스권으로 되기 때문에 장기 이평이 내려온 상태에서는 조금 정배열 가능성도 있지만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은 꼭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네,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코인보다는 이 게임 모멘텀을 좀 주목해 보셔야겠는데 이번 달에 신작이 나올 예정입니다. 이 어떻게 흥행을 하게 될지 어, 확인을 해보셔야겠고 오만 오천 원 돌파 시 다음 목표가 최종으로 육만 칠천 원 잡아드렸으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